A는 1호선으로 1번 개찰구에 소요산으로 가는 고객들이 승차를 할 수 있고 2번 개찰구에는 인천으로 가는 고객들이 승차할 수가 있습니다. B는 3번 개찰구에는 용문으로 가는 승객들이 승차할 수가 있고 4번 개찰구에는 문산으로 가는 고객들이 승차할 수가 있습니다. A는 1호선으로 1번 개찰구에 소요산으로 가는 고객들이 승차를 할 수 있고 2번 개찰구에는 인천으로 가는 고객들이 승차할 수가 있습니다. B는 3번 개찰구에는 용문으로 가는 승객들이 승차할 수가 있고 4번 개찰구에는 문산으로 가는 고객들이 승차할 수가 있습니다. 회기역은 우리나라 전철 역사 중 환승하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는 전철 중 최고라고 생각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한없이 고달픈 이 세상을 지내기에 우리는 너무나 힘이 듭니다. 가만히 갈 수 없도록 수없이 고난이 닥쳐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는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모든 것을 맡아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게 기도만 하면 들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를 근심하게 하는 모든 고통을 주께 아뢰세요. 그리고 평화를 누리세요. 완전한 평화가 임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어찌하여 다 될 줄을 모를까.
경의중앙선 용문 가는 전철 B에서 내려 1호선으로 A로 갈아타는 장면을 촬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나 많아서 촬영이 여간 힘이 들지 않습니다. 겨우 엘리베이터 B를 타고 올라가는데 항상 이렇게 붐빌 것으로 보이네요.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문이 열리고 밖으로 나가려는데 저 건너편에 1호선 엘리베이터 A가 보입니다. 정말 가까운 거리로 50m 정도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회기역은 탑승하는 승강장의 번호를 먹이는데 A는 소요산 방향으로 가는 것이 1번이고 인천 방향으로 가는 것이 2번입니다. 용문 방향으로 가는 것이 3번이고 문산 방향으로 가는 것이 4번입니다. 아주 단순하여 찾기도 좋지만 A와 B 엘리베이터 모두가 양방향이라 너무나 편리하여 좋군요. 주께 아뢰기만 하면 해결이 되는데 왜 아뢰 줄을 모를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세상에 이만한 친구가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뢰는 고달픈 사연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해결해주는 분은 오직 우리의 좋은 친구 예수뿐입니다. 세상 친구는 우리를 멸시하고 조롱하고 배신을 할지라도 우리 구주는 영원히 우리 곁에서 묵묵히 짐을 들어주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의 죄짐을 맡은 우리 구주는 우리가 힘이 들어 주님을 부르는 순간에 측은한 눈빛으로 우리를 돌아보사 힘에 부치어 허우적거리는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가 길바닥에 주저앉고 싶을 때 우리를 품 안에 안아주시는 좋은 분입니다. 그리고 네가 어디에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킨다는 말씀을 하시며 악한 무리에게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부질없이 낙심 말고 주님께 기도드려 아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진실하신 친구 어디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약함을 아시오니 어찌하니야 될까? 이것이 찬송 구절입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처럼 외부 엘리베이터를 찾아 1번 출구로 나와서 오늘의 회기역 환승 일정을 성공리에 마칩니다. 유튜브 구독을 안 누르신 분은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과 구독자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1. 이제 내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길 찾는 방법을 알려주려 합니다. 내가 전철역사 건물에 입주하면서 고객이 물건을 사는 것보다 길을 묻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금처럼 도면과 증거 동영상으로 확증하는 방법으로 특허 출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 세상 모든 이치가 이론과 증거를 겸비하여야 설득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도면이라면 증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기술하는 것과 같이 증거는 성경에서 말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 증거입니다. 3. 성경은 1.1 획도 거짓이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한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는 그 증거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자신이 살아나는 부활로 증거를 이루었습니다. 4. 성경의 증거는 수없이 나타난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쳐 있고 홍해바다에서 이집트 병사의 유품이 발견되고 바벨탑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증거가 속출합니다. 5. 수천 년 전에 이루어진 것이니 조작이 불가능하므로 성경이 진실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6. 서울역에서 도면이 잘못되어 길을 헤매었던 것처럼 잘못된 신앙으로 길을 헤매지 마세요. 진실한 도면은 바로 성경 외에는 없습니다. 7. 내가 놀란 것은 예수처럼 3일 만에 죽었다 살아난 기적의 인물 동영상, 미얀마 불교 스님의 지옥 체험 간증에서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8. 이제 영생의 길을 아셨다면 믿는 증거를 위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내 길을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9. 신앙생활이란 성경을 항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을 위해 가까운 교회에 나가세요. 인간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만 사모하고 기도하셔서 언제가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